가민 연장 어댑터는 속도계, 전조등 등 여러 기기를 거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하지만 트라이폴드에 적용하면 휠과 간섭이 생기죠. 그럼 접을 때 캐처에 땅콩이 안 들어갑니다. 한 개짜리 가민 어댑터는 속도계 하나 정도만 장착 가능합니다. 여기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연장 어댑터를 적용해볼까요? 인터넷에서 흔히 찾을 수 있는 제품들 몇 개 붙이면 됩니다. 이제 전조등도 달고 속도계도 달고 블랙박스도 달 수 있네요. 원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.